한국인이 장기 체류 가능한 나라 top5. 한국 여권 하나로 1년 동안 비자 없이 머물 수 있는 나라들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 바로 소개해드립니다. 벨라루스. 동유럽에서 장기 체류 가능한 몇 안 되는 나라. 도착 후 등록만 하면 최대 1년간 체류 가능합니다. 수도 민스크 시내 지하철, 버스 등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한 것이 장점입니다. 아르메니아. 6개월 체류 후 연장 시 1년, 최장 180일 동안 체류 가능합니다. 고대 문화와 저렴한 물가, 그리고 한국인들에게 매우 친화적인 것이 장점입니다. 수도 예레반 시내 카페에서 현지인처럼 살아보는 건 어떨까요? 몬테네그로. 체류 기간은 최장 1년입니다. 작은 나라지만 아름다운 해안 도시가 많아 장기 여행자들에게 인기가 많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코토르베이 근처 게스트하우스에서 외국인 친구들과 함께 지내보는 건 어떨까요? 몰디브, 관광 목적으로 최대 1년간 체류 가능합니다. 꿈의 열대섬, 아름다운 바다가 보이는 현지 호텔이나 리조트에서 여유로운 생활을 해보시는 것 어떨까요? 세르비아, 유럽 한복판에 위치한 발칸 반도의 숨은 보석, 최장 1년 동안 체류 가능합니다. 수도 베오그라드 중심가 숙소는 매우 저렴하고 음식도 맛있는 것이 장점입니다. 한국 여권 하나로 장기 여행이 가능하다는 사실. 오늘 소개한 5개 나라에서 살아보는 경험 한 번쯤 해보는 건 어떨까요?